혜라TV 가족 여러분, 민족의 명절 한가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여러분과 혜라티비를 통해 만나 울고 웃고 아프고 여러분의 아픔을 같이 했습니다. 아주 소중하죠. 아픔을 같이 하는 사람이 가장 가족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혜라TV 가족 여러분을 생각하면 진짜 내 핏줄보다 더한 가족으로 느껴집니다. 즐거운 명절 통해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아픔을 나누고 그 아픔을 통해서 사랑도 주고 사랑도 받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혜라티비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아픔과 같이 하고 여러분의 아픔을 통해서 사랑을 보게 하고 사랑받고 사랑 주면서 여러분을 치유하는 채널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의 사랑에 감사하고 둥근 보름달에 빌어보겠습니다. 우리 혜라TV 가족 여러분의 모든 아픔이 치유되고 웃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같이 빌어봅시다. 사랑해요.